고금리와 고물가의 영향으로 지난해 보험약관 대출 금액이 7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보험을 해약하는 건수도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7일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오기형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이 금융감독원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작년 말 기준 생명보험사 손해, 보험사의 보험계약 대출 잔액은 71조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년 말보다 3조 원 늘어난 수치로 역대 최대 수준입니다. 불황형 대출로도 불리는 보험약관대출은 보험 가입자가 보험 해지 환급금의 범위에서 대출받는 상품입니다. 특히 3개 이상 금융기관에서 대출받은 다중 채무자의 대출 비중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험을 해약하는 건수도 증가했습니다. 생명보험사와 손해보험사 합계 보험 해약 건수는 2021년 1146만 6천 건에서 2022년 1165만 4천 건, 2023년 1292만 2천 건으로 늘었습니다. 오기형 의원은 보험약관 대출과 보험 해약의 증가는 급전이 필요한 서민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며 정부가 서민정책 금융상품 공급 확대 등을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